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기업에서는 품질 개선 활동을 제일 먼저 하기도 하고, 또 어떤 회사에서는 기초 기반 구축 활동을 먼저 하기도 하고, 또 어떤 회사에는 생산성 향상 활동이 급하다, 설비를 투자하지 않은데 생산성을 높여야 되겠다라든지, 또 어떤 기업에는 물류 개선 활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기업의 상황에 따라서 어떤 활동을 먼저 하고 우선순위를 정할 것이냐. 그 중에 이제 성공적으로 경영혁신 활동을 수행한 그런 회사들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쭉 분석을 해보니까 거의 모든 기업에서 경영혁신 활동의 초기 단계에서 또는 정기적으로 이 레이아웃 개선 활동을 했더라는 얘기입니다. 레이아웃이라는 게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설비의 배치만 말하는 게 아니죠. 레이아웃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 4M을 종이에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든지 설비라든지 일하는 방식이라든지 자재의 흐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배치할 거냐 하는 그런 문제들이죠. 제가 블록 설정의 원칙에서 블록을 설정할 때 원칙에 말씀을 드릴 때 몇 가지 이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블록을 설정할 때 이 레이아웃 개선 활동을 먼저 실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게 블록 설정을 할 때 또는 혁신할 때 초기에 레이아웃 개선 활동 먼저 해야 되냐 하면, 레이아웃 배치가 잘못되어 있으면 현장에서 반복적인 낭비가 계속적으로 발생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설비 배치 잘못되면, 작업자 일하는 방식이 잘못되어 있으면 반복적으로 낭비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큰 손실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리고 블록 설정을 하기 위한 그 전 단계로 레이아웃을 배치를 개선하지 않으면 블록 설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기존의 그 레이아웃 배치라든지 설계에서 가장 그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들은 바로 뭐냐면, 이동 거리를 단축한다든지 운반 비용을 최소화한다든지 이게 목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또는 현장의 관리를 어떻게 유효하게 할 거냐. 물론 효율적인 관리를 하다 보면 생산성 향상도 되고 여러 가지 물류 비용이라든지 이동 시간도 단축이 됩니다만은, 저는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또 지속적으로 관리를 통해서 이 개선 활동을 어떻게 유도하도록 할 거냐, 여기에 포인트를 두고 이 레이아웃 설계 원칙을, 레이아웃 개선 원칙을 탄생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중견기업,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보면 이 작업자들의 변동도 많고 사실은 아이템의 변동도 많고 그 양에 대한 편차도 굉장히 많습니다. 납기도 어떨 때는 굉장히 단납기를 요구할 때도 많고 설비가 자주 바뀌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사실 레이아웃을 점검하고 개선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이 비효율적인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도한 회사에 가보면 여름 휴가 때 레이아웃을 대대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하는 활동을 합니다. 제 첫 번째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 활동을 할 때 점검하고 체크해야 될 항목이 뭐냐? 그것은 바로 이 통로 확보의 원칙입니다. 통로 확보의 원칙. 어떤 그 제조기업 현장에 가보면 흔히 말하는 그 대통로, 그 다음에 벽 쪽으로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잘 정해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관리 단위의 설정이라든지 물류의 이동 통로가 잘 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판단하는 겁니다. 통로라는 것은 물류의 이동 통로뿐만 아니라 관리의 기본이 되는 블록을 설정할 때 통로로서 구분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아파트 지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럴 때 이제 아파트를 짓고 도로를 내고 합니다만, 여러분 아파트를 먼저 짓습니까? 아니면 통로, 이 길부터 먼저 닦습니까? 물론 아파트를 지을 것을 감안해서 분명히 감안합니다만 사실은 이 길부터 먼저 냅니다. 이게 통로가 막혀버리면 사람의 이동이라든지 차량의 이동이 사실 불가능할 수도 있죠. 그래서 통로 확보가 제일 먼저 저는 이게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의 원칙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들입니다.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의 원칙의 두 번째는 뭐냐면 블록화, 관리 명확화의 원칙입니다. 블록 설정의 포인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관리 단위를 어떻게 정할 거냐입니다. 자재는 어떻게 놓을 거냐, 공정은 어디서부터 어디가 할 거냐, 재공품은 어디 놓을 거냐, 완성품은 어디 놓을 거냐. 관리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 관리 단위를 잘 정하는 것입니다. 제가 BMS 컨설팅이라고 말씀드렸죠. Block Management System입니다. 이 블록을 어떻게 정할 거냐는 겁니다. 그럴 때 레이아웃 배치를 잘 개선함으로써 블록을 나누는 것입니다. 현장의 어느 지역이라도 어느 블록이라도 포함이 되지 않는 그런 공간은 없습니다. 생산 블록, 자재 블록, 출하 블록 구분한다든지 이것을 이제 통로선과 구획선으로 구분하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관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제 주소와 번지를 정하기도 하고, 어쨌든 블록화, 관리 명확화 차원에서 블록을 정확하게 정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두 번째 원칙입니다. 세 번째 레이아웃 설계의 원칙은, 개선의 원칙은 뭐냐면 흐름화의 원칙입니다. 제품이 어느 공정에서 그 다음 공정으로 이동할 때 어떤 큰 에너지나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다시 말해서 쉽게 물 흐르듯이 쉽게 이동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게 바로 이 흐름화의 원칙입니다. 뭐 slide rack을 이용한다든지, 그죠? 또 중력을 이용한다든지, 뭐 대차를 이용한다든지 쉽게 이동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자재 취급의 원칙, material handling 원칙이 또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지게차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뭐 천정 크레인을 이용하거나 컨베이어를 이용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물건이 앞 공정에서 다음 공정으로 이동을 할 때 큰 어떤 에너지라든지 동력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도록 하는, 그게 바로 흐름화의 원칙입니다. 주로 이제 대차를 많이 활용을 하죠. 네 번째 원칙은 정류화의 원칙입니다. 정류화의 원칙. 제품 또는 부품이 한 방향으로 공정이 흐른다는 얘기죠. 한 방향으로. 물론 이제 말은 이렇게 쉽게 합니다만 사실은 설비의 배치라든지 어떤 그 설비의 부족이라든지, 그죠? 기종의 교체에 따라 가지고 한 방향으로 흐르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은 왔다가 다시 난류화 돼 가지고 흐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원칙은 물건이라든지 부품은 한 방향으로 흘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품만 그렇게 흐르는 게 아니고 작업자의 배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건이 한 방향으로 흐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자를 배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면 작업 전, 작업, 작업 후가 작업자의 배치에 따라 가지고 이 지그재그로 막 이게 난리로 흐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단어는 이해하더라도 현장에 가서 보면 그렇게 적용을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다섯 번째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의 원칙은 바로 뭐냐면 입식 및 다공정의 원칙입니다. 모든 작업은 서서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예전에 이제 우리가 보면 뭐 세탁기를 만들 때라든지 대형 물건을 만들 때도 앉아서 일을 했습니다. 요즘은 뭐 자동차를 조립하든 전기제품, 전자제품을 조립하든 다 서서 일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부품은 아주 정밀한 부분을 뭐 검사하거나 아주 정밀한 부분을 뭐 조립하거나 할 때는 앉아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원칙은 입식 작업이 기본이고, 그리고 단일 공정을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공정, 여러 개의 기계를 담당하도록 다대 담당 또는 다기능 담당을 실현하는 것. 이게 바로 입식 다공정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레이아웃을 배치할 때 벌써 작업의 방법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설비를 배치한다가 아니고 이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의 원칙을 적용하려고 하다 보면 작업자에게 다기능 훈련을 시켜야 되고 다대 담당, 다공정 담당을 교육 훈련을 통해서 해야 된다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초기에는 한 사람이 두 공정을 담당하다가 또는 뭐 세 공정을 담당하다가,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 레이아웃 개선 원칙을 적용하려고 하면 작업자의 의식 수준이라든지 기능의 정도라든지 또는 조직의 문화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나중에 어디까지 발전이 되느냐 하면 소인화 라인까지 발전이 됩니다. 이 부분은 아직 설명 안 드렸습니다만 생산 물량이 증가되고 생산 물량이 줄어들음에 따라 가지고 작업자의 투입과 감소가 아주 flexible하게 일어나는 라인이 소인화 라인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U라인 뭐 이렇게 설명합니다만은, 그죠? 그래서 레이아웃 설계를 할 때 이미 설비를 놓을 때 그런 어떤 그 입식 다기능 훈련을 통한 입식 다공정의 원칙을 적용을 해야만이 사실은 그 U라인이라든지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여섯 번째 원칙은 유연성의 원칙입니다. 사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죠. 지금 설비를 배치하고 사람을 배치하고 자재의 흐름을 배치하는 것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제품도 바뀌고 설비의 모델 체인지도 일어나고, 그죠? 기종 교체도 일어나고 대차의 크기도 바뀌고 작업자도 바뀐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개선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미래를 대비해서 이 레이아웃 개선을 하라는 얘기죠. 가능하면 설비 자체를 뭐 경량화한다든지 설비에 바퀴를 단다든지 뭐 쉽지 않겠죠. 긴 만약에 컨베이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30m짜리 컨베이어가 필요하다 하면 15m짜리 두 개를 놓는 거죠. 그럼 하나를 필요하지 않을 때 제거하기 쉽죠. 예를 들면 10m를 3개 놓을 수도 있고, 다음에 어떤 개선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미리 염두에 두는 유연성의 원칙입니다. 작업자도 바뀌고 설비도 바뀌고 제품도 바뀌다. 생산 방식이 바뀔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적지대 같은 거에도 굉장히 크게 대형으로 만들지 말고 작은 것을 두 개를 붙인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유연성의 원칙입니다. 일곱 번째 원칙은 리드 타임 최소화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이제 리드 타임이라고 하는 것은 정체 시간과 가공 시간의 합이죠. 그래서 리드 타임을 줄인다는 얘기는 사실은 가공 시간을 줄이는 게 아니고 정체 시간을 줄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체 시간의 비율이 가공 시간보다 훨씬 크거든요. 정체를 한다는 얘기는 재공품의 상태 또는 운반의 상태입니다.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걸 줄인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재공품의 양을 줄인다는 얘기입니다. 리드 타임을 줄인다는 얘기는 재공품을 줄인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레이아웃 설계 원칙이 나오느냐? 처음에 레이아웃 설계를 할 때 재공품을 많이 가져가지 못하도록 그 양을 정하라는 얘기입니다. 설비와 설비, 공정과 공정 사이에 재공품이 늘어나면 그 자체로서 뭐 면적을 많이 차지하거나 대차를 많이 차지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그 시스템 자체가 밀어내기 방식이 되는 거죠. 앞공정과 전공정 사이에 재공량을 일정하게 딱 세팅을 해놓고 후공정에서 사용하는 것만큼 앞에서 채워넣는 겁니다. 아예 대차 수를 딱 제한을 합니다. 이 공정과 이 공정 사이에는 10대차. 이 공정과 이 공정 사이에는 5개 대차. 그럼 한 대차에 뭐 100개가 있다. 이렇게 하면 곱하기 하면 수량이 딱 정해지죠. 그죠? 아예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땅도 안 줍니다. 왜? 어차피 다음 공정으로 팔리지 않으면 앞에서 먼저 만들어도 밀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리드 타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재공품을 줄여서 레이아웃을 설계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생산 방식을 결정을 하죠. 여덟 번째 레이아웃 설계 및 개선의 원칙은 생산성 향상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아까 앞에서 이제 1인 다공정의 원칙, 사실은 설비의 배치만 가지고 논하는 것이 아니다는 얘기죠. 생산성을 높여야 된다. 레이아웃 개선할 때 설비를 개선하는 얘기죠. 한 번에 하나를 찍던 것을 두 개를 찍는다든지, 예를 들면 그죠. 설비 자체의 개선을 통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것까지 같이 고민하고 사람의 배치와 어떤 기계의 구조 이런 부분도 동시에 고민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보통 그 4M을 레이아웃 설계를 할 때 그 배치에 대해서만 하다 보면 생산성의 관점은 빠뜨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평가할 때 저는 단위당 가공비, 제품 하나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가공비를 환산을 해서 이 가공비가 이런 레이아웃 개선을 통해서 얼마만큼 줄어들었느냐 그러지 않느냐를 평가해서 하는 겁니다. 새로운 설비가 들어와서 레이아웃이 바뀌든 또는 뭐 생산 제품이 바뀌어서 레이아웃이 바뀌든 그 결과 전후는 반드시 비교 평가돼 가지고 효율이 높아졌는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생산성 향상의 원칙입니다. 아홉 번째 원칙은 환경 안전의 원칙입니다. 우리 현장에 가면 뭐 생산 제품에 따라서 소음이 나기도 하고, 냄새가 나기도 하고, 그죠? 환기가 잘 안 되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춥기도 하죠. 사실 그러면 현장에서 일을 할 때 안전이 확보가 되지 않고 작업자들의 어떤 컨디션이 좋지 않죠. 그래서 쾌적한 환경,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 곳곳에 예를 들면 물을 쉽게 먹을 수 있는 장소를 만든다든지 휴게시설을 만든다든지, 일을 할 때는 집중해서 일을 하지만 작업자들이 안전한 상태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소음이라든지 온도라든지, 그죠? 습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환경을 고려해서 레이아웃 개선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열 번째는 공정 품질 보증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레이아웃 개선 활동에서 검토해야 될 항목 중에 공정 개선을 염두에 둔다. 이것은 다소 별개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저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이아웃이라는 것이 사람의 배치, 설비의 배치, 공정의 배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공정에서 제품이 만들어지면 양품이라고 판정되지 않으면 그 위치를, 그 공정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생산과 동시에 검사가 실행이 돼가지고 양품이다 불량이라는 판정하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회사 가보면 생산 현장에서 생산해서 그것을 뭐 박스라든 대체 담아가지고 저쪽에 검사실에 가서 거기서 또 하나씩 꺼내 검사를 합니다. 그러면 생산과 동시에 검사가 된 겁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그리고 만들어서 이동하는 중간에 또 대차도 만들죠. 그 검사 대기 공간도 만들죠. 검사실을 또 운영해야 되죠. 우리가 부가가치를 만드는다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생산이라는 것은 공정이 변화되면서 부가가치를 만들어지죠. 검사라는 것은 지금의 상태에서는 하지 않으면 안 되나 부가가치는 없는 것입니다. 양품인지 불량인지 판정을 못하기 때문에 고객으로부터 클레임을 받을까 봐서 검사를 하는 거죠. 원칙은 공정 품질 보증의 원칙에 따라서 만듦과 동시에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다 보면 그러면 생산 현장에서 바로 뭐 좁아서 검사할 수가 없는데요. 거기다 사람을 배치할 수가 없는데요. 최대한 원리와 원칙을 적용을 하고 이것을 응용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설비를 배치할 때 생산과 동시에 검사가 일어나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만약 이동 검사대를 운영한다든지 생산과 동시에 뭐 실수 방지 기구 foolproof를 이용해서 그런 어떤 장치를 부착한다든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생산이라는 것은 행위가 일어나면 양품만이 그 공정을 떠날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레이아웃 개선 및 설계의 원칙, 제가 다년간에 걸쳐서 적용하고 성공적으로 실행한 항목 중에서 10가지를 선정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